자, 텃밭 열무밭인데 조금 전에 이 오른쪽에 있는 열무는 수확을 했습니다. 이 왼쪽은 왜 남겨놨냐 하면은 오른쪽으로 수확하다 <laughs> 보니까 양이 너무 많아서 이 감당이 불감당이죠. 그리고 집에 가면은 이걸 따담아야 되는데 닦는, 닦는 게 여사일이 아닙니다. 그 실을 이제 새로 뿌리 놨죠. 이게 어떻습니까? 이 열무가 없어진 자리가 열무가 있었는가 없었는가, 이게 재행무상이고 제법무하고 공이고 연기입니다. 그리고 새로 씨를 뿌렸으니까 또 윤회죠. 자, 이렇게 수확한 열무가 있고 또 자라고 있는 열무가 있고 새로 씨를 뿌린 열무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이렇죠. 빨리 가는 사람, 늦게 가는 사람, 또 할렐루야 한 사람, 또 살한 사람, 윤회하는 사람. 여기에 저게 색깔이 초록색입니까 뭡니까? 왜 초록색으로 되냐 하면은 이게 병충해 없도록 어, 코팅이 돼가 나옵니다. 이거 그 저기 농약으로. 자, 이 초록색이 보이십니까? 요게 열무입니다. 이제 요게 이제 흙을 덮고 물을 뿌리면 되죠. 이 저번에는 이 열무를 갖다가 나쁜 땅에 심어서 열무가 아주 그 질겼어요. 질겼는데 이번에는 텃밭 중에서 가장 흙이 좋은 곳에 열무를 심었기 때문에 열무가 굉장히 부드럽고 맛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막상 김치를 담아서 숙성을 시키고 먹어봐야 알겠죠. 여러분, 공이요 연기요 재행무상이요 제법무하고요 윤회요 우리의 인생이었습니다..